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은 1969년 기유생 닭띠분들의 2020년 신축년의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사업운, 장사운, 직장운, 취업운, 문서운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좋은 운세에 해당되시는 분들과 좋지 않은 부분에 해당되시는 분들을 나누어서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신점풀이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좋지 않은 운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시기적으로 운세가 좋지 않기 때문에 원인을 찾아 해결하신다면 반대로 좋은 운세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점검하는 차원에서라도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2021년 사업운 장사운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동업을 해도 되는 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력 3월, 4월, 6월, 7월, 12월생 분들인데요. 2020년 코로나로 전체적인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금전 문제로 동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흔히 가까운 사람과 동업을 하지 말라는 말도 있는데요. 물론 동업하는 분과 사주 관계도 봐야 하겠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시기적으로 동업을 해도 무난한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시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본인과 터의 합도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을 고려해야 한다는 점과 동업하시는 분의 사주 관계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차원에서 고려해 보셔야 한다는 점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사업을 변경하는 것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4월, 6월, 7월, 12월생 분들인데요. 사업을 변경한다는 건 광범위하게 생각이 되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중 운영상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위기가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새롭게 시작하셔도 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우선 사업 변경에 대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음식점의 경우 새로운 음식 메뉴로 바꾸시는 것도 해당이 되고 사업상 거래처를 바꾸는 것도 사업 변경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사업상의 귀인수가 있으신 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력 3월, 4월, 6월, 7월 생분들입니다. 사업상 귀인수가 있다는 건 다시 말해 대박이 날 수도 있는 운세에 해당이 되거나 사업상 다시 한번 회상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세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대인관계에 더욱 힘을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현실이 어렵더라도 2021년에 본인 스스로 긍정적인 생각이나 행동, 자신감이 생기는 것을 스스로 느끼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 번째는 창업을 하지 않는 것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 5월, 8월, 11월생 분들입니다. 특히 본인의 전문 분야가 아닌 분야로 사업을 시작하신다거나 투자를 받거나 대출을 받아 시작해 보시려는 분들은 창업을 하면 안 되는 시기에 모든 일을 한 번에 하시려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1년에 가급적 창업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고 말씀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사업장 이전을 하면 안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 2월, 5월, 9월생 분들인데요. 2021년에 임대차 문제라든지 경제적인 문제로 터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2021년에 가급적이면 터를 옮기지 않는 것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러나 이미 2020년에 터를 옮기신 분들의 경우 반드시 터고사라도 지내서 새로운 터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사업상 관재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5월, 8월, 9월, 11월생 분들인데요. 사업상 관재 문제가 크게 생기시는 분들은 금전 손실뿐 아니라 사업을 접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관재 문제가 생기기 전에 점검하는 차원에서라도 상담을 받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2020년도에 이미 관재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저희 쪽에서 말하는 정확한 원인만 찾아 해결하신다면 관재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사업운에 이어 직장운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금전운이 좋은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력 3월, 4월, 6월, 7월, 12월생 분들입니다. 특히 영업직계에 계신 분들은 금전운이 더 좋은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2021년에 더욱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스카우트제의나 예전 직장에서 다시 러브콜이 있을 수 있는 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력 3월, 4월, 6월, 12월생 분들인데요. 현재 직장을 다니고 계신 분들도 해당이 되겠지만 현재 실직 상태에 계신 분들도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현실적인 부분으로 너무 욕심을 부리거나 현실적인 부분에 합리화를 하신다면 되려 좋지 않은 이직이나 이동수에 해당이 돼서 실패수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금전운이 좋지 않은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는 분들은 음력 1월, 2월, 9월, 10월생 분들인데요. 특히 영업직에 계신 분들은 타격이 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 쪽에서 말하는 정확한 원인에 대해 확실하게 해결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영업직이 아닌 분들 역시 회사 사정이나 경기 침체로 예전만큼 급여를 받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급여 문제로 이직을 하신다면 더 좋지 않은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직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번째는 모함이나 시비, 구설로 인해 실직을 할 수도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5월, 8월, 9월, 11월생 분들인데요. 쉽게 말해 사람과의 마찰, 시비가 많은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직장 동료뿐 아니라 거래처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부분에 해당되는 분들은 가급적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시고 항상 겸손한 마음을 잃지 않는다면 마찰을 줄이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문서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2021년에 문서로 인해 금전 손실이 있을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 2월, 8월, 11월생 분들인데요. 특히 2021년에 문서를 잡으면 안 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부동산을 매각하시려는 분들 역시 가급적이면 2021년에 부동산을 매매하지 않는 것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심한 경우 부동산으로 인해 금전 손실뿐 아니라 관재 문제도 생길 수 있는 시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2021년에 가급적 부동산 문서에 손을 대지 않는 것이 좋은 시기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문서운, 매매운이 좋은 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력 3월, 4월, 6월, 7월, 12월생 분들입니다. 우선 당장은 아니라도 나중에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또는 돈이 되는 문서를 잡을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부동산을 매각하시려는 분들 중 제값을 받고 부동산을 처분하실 수 있거나 팔리지 않던 부동산을 팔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 중 부동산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대박이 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69년생 닭띠분들의 운세에 대해 생년과 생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부분 중 좋지 않은 운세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좋지 않은 운세에 해당이 되시더라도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좋지 않은 부분을 비켜가게 하거나 역으로 좋은 운세로 또는 대박이 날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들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제자분과 상담을 받으셔서 문제점을 하나씩 풀어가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본인의 운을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2021년에 불행한 일은 비켜가고 항상 좋은 일만 있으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운세 정보를 통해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